전진하세 전진하세 물러남이 없는 정진, 우리도 부처님 같이, 우리도 부처님 같이. 이 땅에 오신 당신 모습 따스한 햇살이옵니다. 당신이 서달 굉장히 바빴는데, 제가 뭐 때문에 바빴어요? 네, 논문 때문에 그랬는데, 제가 어제 이제 <clears throat> 이게 제 논문이에요. 박사학위 논문. 이게 통과가 돼가지고 통과가 돼서 이 책으로 제본을 했어요. 백 권을 만들었어요. 백 권을 만들었는데 백 권이 좀 모자랄 거예요 아마. 우리 신도분들도 있고 제 아는 스님들도 있고 아는 교수님들도 있고 속가 가족들도 있고 또 서울에 가면 가야성 선원도 있잖아요. 그리고 노스님도 드려야 되고 의사스님도 드려야 되고 뭐 이래저래 하다 보면은 우선은 백 권을 했는데 페이지 수로는 오백 페이지예요. 네, 엄청 박사학위 논문이 보통 한 삼백 페이지 되는데 저도 삼백 페이지를 썼는데 계속 수정하라고 하니까 일 차 심사, 이 차 심사 하면서 이백 페이지가 늘었어요. 그래서 엄청 무거워가지고 이거 들지를 못해. 힘이 약하신 분. 야, 참.
수고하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제가 부처님께 먼저, 예, 책 공양을 올렸고 논문을, 어, 내가 한번 보고 싶다, 받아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점심 공양하고 다실로 오세요. 그러면은 제가 다실에서 에어컨 틀어놓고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아가지고 그냥 처박아 두는 거는 <laughs> 안 받으셔도 되고 그냥 여기서 구경 한번 해보시고 <laughs> 예, 어떻게 썼나 한번 보시고 읽어보시고, 어, 하실 분들은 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처음에 그냥 열 부를 찍었는데 열 부는 한 권당 사만 오천 원이 나왔어요. 만드는데 저게 오백 페이지가 되다 보니까 비싸요. 그리고 바깥에 이제 딱딱한 하, 하드커버로 하니까 더 좀 비싼데, 근데 이제 백 권을 찍으니까 한 권당 이만 원대로 떨어지더라고요. 예. 여러 권 찍을수록 더 할인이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어쨌든 뭐 한번, 어, 나눠드려보고, 그리고 또 더 필요하면은 박사학위 논문은 나눠드릴 일이 많아요. 이제 다음에 또 어디를 가거나 뭐 강의가 있거나 하면은 또 알게 된 사람들이나 학생들이나 또 받고 싶다고 하면은 또 줘야 되고 하다 보니까 그럴 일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음, 구천 다라니 기도를 입제를 했는데 저번 주죠. 저번 주에 입제했어요. 입제했는데 이제 다음 주부터 기도가 시작이 될 텐데, 기도가 상당히 가성비가 좋아요. 제가 생각해 보니까 백중이 일종의 천도제죠. 천도제인데 다라니 기도를 백 일 동안 계속 이렇게 내가 성심성의껏 스님하고 같이 열심히 해가지고, 그러면은 다라니 기도를 열심히 하면서 어, 내 심신이 건강해지죠. 우선은 다라니 기도를 해보시면 알지만은 다라니 기도하는 만큼 심신이 건강해지고 쾌적해져요. 또 하나는 뭐냐면은 관세음보살님의 가피력으로 소원 성취가 이루어져요. 저도 이번에 논문을 통과되는 과정에서 여러 번 불보살님들의 도움을 느꼈어요. 그게 이제 지도 교수님도 하는 얘기가 운이 없으면은 아무리 논문을 잘 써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있잖아요. 어, 이게 뭔가 사고처럼 그런 건데, 그 시-, 이제 심사위원이 총 다섯 명인데 이 심사위원 중에 한두 명만 이상한 사람이 있어도 이건 논문이 통과가 안 돼요. 협조를 안 해주는 거예요. 한 명만 계속해서 도장을 안 찍어줘도 이게 논문이 안 돼요. 교수로서의 자기 권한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강제적으로 찍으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가 안 찍겠다고 하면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이 과정에서 어, 그런 것들이 이 무난하게 잘 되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서류가 잘못 제출이 돼가지고 그 교수님들끼리 합의하기로는 제 논문이 통과되기로 했어요. 이 차 심사 때. 그런데 사무실로 서류가 제출되기로는 다음 학기로 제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책을 도서관에 내기 전에 컴퓨터 파일 있죠. 워드를 칠 거 아니에요. 옛날에는 손으로 다 썼지만 요즘에는 이제 컴퓨터로 작업을 하니까 그 컴퓨터 파일을 도서관에 제출을 하는데, 제가 제출을 하고 나니까 연락이 왔어요. 저한테. 네, 스팸 전화번호 이런 게 워낙 많이 오다 보니까, 문자도 많이 오다 보니까 제가 잘 안 받거든요. 그리고 또 잡지사 같은 데도 연락이 많이 와요. 잡지사는 제가 일절 안 받아. <laughs> 아예 안 받아. 계속 뭐를 좀 쓰고 뭐 이렇게 하라 그러니까 아예 요즘 안 받는데, 그러다 보니까 놓치는 전화가 있는 거예요. 모르는 전화번호가 오면은 받기도 그렇고 안 받기도 그렇고. 근데 제가 받았어. 받고 보니까 그 얘기예요. 사무실에서 전화 와가지고 어, 다음 학기로 이렇게 사무실로 오기는 다음 학기로 돼서 왔는데 어떻게 파일을 내셨냐 그러는 거예요. 아니, 지도 교수님이 분명히 그 교수님들끼리 합의하기로는 통과하기로 합의했는데, 예, 어떻게 사무실에서는 그렇게 다음 학기로 됐냐. 그래서 어, 내가 바로 이제 지도 교수님한테 전화를 했죠. 그러니까 지도 교수님이 펄쩍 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도 교수님이 바로 사무실에 전화를 하니까 이제 그게 바로 됐어요. 근데 그 사무실 직원이 하는 얘기가, 네, 일반 대학원 사무실 직원이 하는 얘기가 하루만 늦게 지도 교수님이 연락을 했어도 그는 통과 안 된 거예요. 다음 학기로 돼요. 그러니까 제가 차를 타고 가면서 전화를 받았었는데, 내가 이거를 안 받았으면은 차 타고 다니다 보면 특히 안 받게 되잖아요. 이 운전이 위험하니까. 이걸 안 받았으면은 그 사무실 직원은 한 번 전화하고서 다시 전화 안 해요. 학교 사무실 직원들이 그렇더라고요. 왜냐하면 내가 이제 항의하려고 다시 전화해 보면은 뭐라 하냐면은 전화를 했다. 그런데 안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한테 책임이 있는 거지 본인한테 책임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처리해야 될 일들이 많다 보니까 나만 붙잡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전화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순간에 이제 불보살님들의 도움으로 전화를 받아야 된다. 그래서 받은 거죠. 그래가지고 원래는 이제 교수님들끼리는 다 통과를 시켜놨는데, 다 통과를 시켜놨는데 서류가 잘못 제출되는 바람에 이번 학기 못 받을 뻔했죠. 못 받을 뻔했는데 또 다행히 예, 불보살님들의 도움으로 그렇게 받았어요. 왜 교수님이 저한테 그러더라고. 야, 진짜 운이 있다. 그래도 운이 있다. 되려고 하니까 이제 어쨌든 그래서 제가 우리 절에 예, 다라니 기도를 한다. 아, 그리고 다라니 기도는 이제 보통은 제가 다 그렇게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 다라니 기도를 해서 가피를 입었는가 보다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어쨌든 다라니 기도는 그렇게 백 일 동안 하고서 백 일 회향할 때 천도를, 천도, 조상 천도를 합동으로 해드리다 보니까 그게 효율이 좋다는 거예요. 원래 남이 기도해 주어 가지고 천도가 되기는 쉽지는 않아요. 본인이 열심히 한 그 공덕이 이제 조상 천도에, 그러니까 스님과 함께 같이, 예, 같이 그렇게 천도제를 지낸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게 가성비가 좋다는 거예요. 천도제 한번 지내려고 하면은요, 따로 천도제를 지내려고 하면은 이삼백만 원이 드는 거예요. 그걸 십만 원에, 예, 돈 얘기를 해서 그런데 <laughs> 어쨌든 가성비가 좋은 거죠. 예, 기도도 하고 소원 성취도 하고 조상천도까지 하니까 자, 공지는 그렇게 끝이 나게 됐습니다. 네, 논문 받으실 분들은 점심 공양하고 다시 오세요. 다시 오시면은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박사학위를 받았다 그러니까 여자 신도회장님이 플랜카드를 여기저기 여섯 군데를 걸겠다 이러는데 제가 하지 말라 그랬어요. 예, 우리 절에만 걸면 돼. 우리, 우리 절에만 하, 하나 이렇게 걸어놓고 그거는 되는데 오늘 법문할 내용하고 관련이 있는데, 예, 좋은 일인데 다른 절에서 다른 스님이 볼 때는 또 시기 질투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예, 너무 자랑하고 이러면 좋은 일인데 좋은 일을 너무 티를 내면 안 돼. 너무 자랑하면은 그게 시기 질투의 아, 대상이 되어가지고 어차피 뭐 소문 날 거는 소문이 나게 돼 있어요. 나게 돼 있고 또 제가 이제 계획을 세운 것 중에 하나가 박사학위를 받고 나면은 에, 우리 성주에 불교대학을 관음사에서 시작하겠다 하는 그런 계획이 있기 때문에 어차피 뭐 다 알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싶습니다. 남의 시기 질투를 받으면 안 좋아요. 가급적이면 허름한 옷을 입고 다니고 가급적이면은 허름한 신발을 신고 다니고 이렇게 좀 불쌍한 척 하면서 이렇게 <laughs> 보이는 게 너무 어, 좋은 차 타고 다니고 좋은 옷 입고, 예, 좋은 신발 신고, 어, 좋은 시계 차고 이렇게 다니면은 한편에서는 좋은데, 예, 한편에서는 보기가 좋은데 한편에서는 시기 질투의 또 대상이 된다는 거죠. 시기 질투를 받으면은 좋지가 않다. 그래서 처음에 잘 나간 사람이 끝까지 잘 나간 사람이 별로 없다. 처음에 잘 나간 사람이 시기 질투의 대상이 되다 보니까 그래요. 처음에 잘 나갈 때 이거 이 원리를 알아야 돼. 시기 질투라는 게 굉장히 힘이 강해. 스님들이 법당에서 기도하는 힘만큼 강해. 남의 시기 질투라는 게. 시기 질투를 피할 수 있어야 돼. 그게 성공의 비결이에요. 어떻게 해야 시기 질투 피할 수 있겠어요? 자, 좋은 소식, 좋은 일은 가급적 천천히 알리는 거예요. 좋은 일이 나한테 있었다 해가지고 막 여기저기 전화해가지고 막 자랑하는 사람들 있죠. 이게, 이게 망조야, 망조. 습관이 되면 안 돼. 저는 저를 아는 사람들은 좀 알 거예요. 제한테 좋은 일이 있을 때 저는 절대 전화해서 자랑하거나 하지 않아요. 노스님한테도 얘기 안 했어요, 아직까지. 저는 누구한테 이렇게 자랑하는 거를 잘 안 해요. 어, 유튜브 같은 거는 유튜브를 운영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쩔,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하는 그런 게 있어요. 예, 그런 게 있는데 저는 시기 질투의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일을 거의 한풀 꺾였을 때쯤에 저, 저한테 만약에 좋은 선물이 들어왔어요. 옷이 좋은 선물이 들어오거나 신발이 좋은 선, 선물이 들어왔어요. 몇 개월을 푹 삭혀놔. <laughs> 이게 한풀 꺾일 때까지 삭혀놔. 그래가지고 한풀 꺾이면 그때 입기 시작해요. 자, 저한테 선물을 줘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금방 줬다고 해가지고 제가 결코 그거를 입고 다니거나 차고 다니거나 신고 다니질 않아요. 한참 이제 그게 한풀 꺾여야 돼. 사가야 돼.
예, 보통 그런 게 있고, 그래서 좋은 소식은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알리는 것이 그게 좋다. 예, 이게 시기 질투를 피하는 법이에요. 이게 지혜롭게 사는 법이에요. 예, 남의 시기 질투를 받으면은 아, 기, 스님의 기도의 그 크기만큼 안 좋은 일이 있다는 거예요. 자랑을 많이 하면 안 된다. 플랜카드 여섯 군데 붙이면 큰일 납니다. 예, 한편에서는 우리 관음사를 알린다는 그런 게 있죠. 예, 그런 어, 좋은 영향도 있는데 나쁜 영향은 시기 질투를 받게 되는 그런 게 있다. 예. 그리고 예쁜 척 하지 말고 예쁜 짓을 해라. 아, 그러면은 시기 질투를 안 받아요. 예쁜 척 하면은 시기 질투를 받아. 예쁜 짓을 하면은, 예, 예쁜 척은 가급적 안 하고 예쁜 짓을 하면은 시기 질투를 피할 수가 있다. 이런 사람들이 나중에 크게 성공하게 된다. 예, 그렇게 하고 남의 시기 질투를 안 받는 것이 좋은데 나 또한 남을 시기 질투하면 안 좋아요. 남이 예, 크게 성공을 하고 크게 재산을 모으고 정말로 부러울 만한 일이 생겼어요. 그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시기 질투를 절대 하면 안 돼. 시기 질투를 하면 어떻게 돼요? 그 사람이 실패하고 가난해지고 불행하기를 바라는 거잖아요. 예, 그거를 바라면은 내가 성공할 일이 있을 때 나한테 안 좋은 영향이 있다는 거예요. 왜 그래요? 나와 남의 구분이 원래 없기 때문에. 그래서 남이 크게 성공을 했을 때, 좋은 일이 있을 때 내 일처럼 기뻐해줘라. 아, 그쵸. 예, 주지스님이 박사학위를 받았으니까 내가 박사학위 받은 것처럼 기뻐해줘라. 예, 그게 나한테 좋은 일이다. 시기 질투를 하는 것이 아니고, 예, 그만큼 기뻐하는 것이 나한테 좋은 일이다. 오늘 저기 기제사도 있고, 어, 그리고 공양하고 나서 어, 논문도 나눠드리고 해야 되니까 이것으로 법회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